개노답 스트리머 빙고. 방송 시간이 쓸데없이 김. 쓸데없이 김? 안 하는 것보단 낫지 않나? 응. 채팅이 공격적이거나 외설적임. 음, 그렇게 공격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유입을 배척하는 분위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음, 우리는 유입을 환영합니다. 도배가 잦음. 그렇게 잦지 않은 것 같은데. 방송을 시청자가 주도함.
와, 몇 년 동안 빙고하는 거 처음 보는.
방송을 시청자가 주도한다는 게 뭔 얘기죠? 예시를 하나 좀 들어주시겠어요? 쥐흔? 쥐고 흔든다고? 무엇을? 방송을 쥐락펴락한다고? 이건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알았어. 기획한 컨텐츠를 중간에 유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음.
두로님이 싫어 싫어 있어보세요 안하고 좋아 좋아.
완전 없지는 않은데, 없다고는 못하겠는데 그렇게 막 매번 갖다 버리지는 않는데? 끈덕지게 하는 편 아닌가?
기획한 컨텐츠.
세모. 그래, 세모. 세모 딱이다. 오디오가 십 분 이상 빈 적 많음.
미국 가버린 자동차 올려.
아니요? 이거는 내가 잘 못 참고 얘기해요. 막, 막 일 분 넘어갈라 그러면은 막 나도 막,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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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야 되는, 으, 으, 으 하면서 뭐라도 말해요.
불살런 천만 원을 안 던지는데
뭐라도 말을 합니다. 음, 이 십 분 이상은 오버입니다.
마지막 구
<clears throat> 정, 어, 정상적인 팬닉이 거의 없음.
긴급방송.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 정상적인 팬닉 없어. 준비해온 컨텐츠 갖고 오면 반응이 안 좋음. 우린 항상 좋았던 것 같음. 좋았던 것 같은데? 안 좋았나? 좋았나? 음, 스파룬기 여러분 싫어하세요? 스파룬기? 대부분 좋았던 것 같아. 방송인을 비꼬는 채팅이 많음. 여러분 비꼬았어요? 비꼬았나? 비꼰다는 게 정확하게 어떤 분위기야? 막 비꼬아? 그래요. 방장님이 참 잘하셨어요. 맞아 맞아. 이런 거? 뭐, 뭐, 뭐 말하는 거야?
내가 더 못하는데 어케 비꽁.
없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오라.
방송인이 이상한 신념을 갖고 있고 이에 동조하는 시청자가 꽤 있음. 이상한 신념? 뭐 말하는 거지? 안 되겠네. 스파룬기를 거부하려는 의사를 비치는 것 같은데 그럴 순 없는 거거든요. 뭐 말하는 거지? 음, 이상한 신념? 게임은 취미가 아니요. 삶이다. 종교를 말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상한 신념 칼리시계 봉헌지기.
종교를 말하는 건 당연히 아닌 것 같고요. 아, 내가 또 그런 건 있다.
녹두로는 신이야 그의 신념.
플스를 좀 배척을 하는 그런 게 있어. 님빠방. 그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상한 신념.
그걸 근데 이상한 신념이라고는 생각 안 해. 내가 맞아.
꺽을 하고 이응지읒 시옷하는 게
내가 맞는데요?
우리 모두 익.
버튼 딸깍캠은 no. 유사 영화캠 나 좀 많이 싫어해. 스토리 게임 굉장히 굉장히 싫어해. 이거는 세모, 세모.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세모.
내가 맞는 것 같아.
다른 게임을 잘 수용을 못함. 완전 동그라미라고 못하겠어. 방송인이 생방송에 신세 한탄을 자주 함.
이 아저씨.
음, 게임 한탄은 했는데 신세 한탄은 한 적 없어요. 없음. 정상적인 영도가 거의 없어.
어 삼 초 이상의 키키키윽.
영도 안 봐. 방송 키는 것 같고 시청자들을 협박함.
억간타는 쉴 새 없이 하심.
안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어? 난 그런 적 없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음, 이거 아니야 아니야. 협박한 적 없어요. 외딴섬 방송을 이상할 정도로 지양함. 이건 동그라미네. 어, 이상할 정도로 지양함. 유튜브 업로드가 불규칙적이거나 중단됨. 맞아. 이거는 맞아. 유튜브도 열심히 꾸준히 올려야 되는데 다시 보기만 딸깍 올리고 있죠 요새는? 음, 그러다가 이제 올릴 만한 거 있으면은 올리는데 채팅창과 방송이 따로 놀 때가 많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건. 방송 공지가 불규칙적임.
아 인생 망했다는 말을 자주 하.
나 정도면 규칙적인 거 아닌가? 이 정도면 규칙적인데. 당장 오늘만 해도 불규칙적이다? 평소보다 일찍 켠 거잖아. 이래놓고 뭐 여섯 시에 방종 이게 아니잖아요.
오디오 십 분 이상 듣는 게 없으니까 오 아닌가요?
일찍 켠 거임.
방송.
그게 불규칙적인 거예요. 아니 뭐 뭐 뭐 늦게 하는 것도 알았어 알았어.
지금 와서 그런데 혹시 이거 빙고하는 건가요?
세모 세모. 이건 세모. 나 정도면은 규칙적이라고 봐. 영도 영도 안 봐. 방송인이 하는 게임을 싫어하는 시청자가 많음. 아니요? 우리 방송 스빠룬끼 좋아하는데? 모두들 스빠룬끼를 좋아하는 게 분명해. 난 고집이 센 편이 아닌 것 같은데? 음, 근데요, 이게 고집이 세다고 하는 것이, 어, 이게 이제 살짝만 조금 거시기 되면 이제 소신, 지조, 이런 거거든요.
고집이 안 세다는 고집이 세네 응응.
이거, 이거, 어, 종이 한 장 차이기는 한데 나는 고집 쪽은 아닌 것 같고, 어, 어, 아닌데?
현재 고집 부리는 중.
이게 뭔 고집임.
아, 고집안세요.
<laughs> 고집이요?
일단 있어.
갈팡질팡하지 않는다. 뭐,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님은 고집이라.
세모, 끈기가 없음.
아이 개말못들은.
끈기가 없어. 나, 내가 끈기가 없나? 아니야, 난 끈기 있어. 오마주랍시고 타 방송인의 컨텐츠를 자주 베낌. 아니? <laughs> 아니? 딴 방송 봐봐야 스빠룬끼 방송밖에 안 본다.
아! 한 줄 될랑 말랑 하는데? 될랑 말랑 하네.
전.
일 빙고인가 이러면은? 반 빙고. 반 빙고네요. 묘해라. 묘하네. 영 점 사 빙고? 반성 좀 해야 쓰겠는데요? 반성 따위.